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출애굽기 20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나님의 십계명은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고 섬기며 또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존경하고 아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사람 사이의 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이 바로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옛 성현들도 효는 백행지본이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효도는 사람의 100가지 행동 중에서 근본이며 가장 으뜸이 되는 덕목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가르칩니다. 잠언서 22장 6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마땅히 가르쳐야 하겠습니까? 바로 가장 중요하게 가르쳐야 될 것은 하나님 공경하기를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신명기 6장 5절에서 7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성경은 마땅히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것을 제시합니다. 자신의 마음과 뜻과 힘과 모든 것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기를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역시 어떻게 어른들을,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지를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옛 속담에 효자 집에서 효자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효자 부모 밑에서 어떻게 섬기는지를 배운 자녀가 역시 그 부모에게 똑같이 공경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모본을 통해서 자녀는 신앙을 배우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모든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마땅히 어른을 섬겨야 되는지도 함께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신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절 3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을 믿는 자녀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부모님에게 항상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에게 장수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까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녀들이여, 그대들은 영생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그대들의 부모를 존경하고 공경하라. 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슬프게 만들지 말며 그들로 그대들의 처지를 생각하고 염려하고 애통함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일이 없게 하라. 그대가 만일 부모에게 사랑과 순종을 드리지 않음으로 범죄하였으면 이제부터 과거를 속죄하기 시작하라. 그대는 다른 방법을 취할 수 없으니 곧 그대의 영생의 상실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재림신도 가정 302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부모님을 존경하고 공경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녀 걱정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지 않도록 걱정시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잘못한 것이 생각이 나거든 그 부분에 관해서 사죄하고 용서를 구하고 또 부모님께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부모를 섬기는 것보다 자녀 사랑을 더 우선시하는 젊은 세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자녀가 똑같은 방식으로 후일에 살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말세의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않은 삶을 살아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다면 최선을 다해서 공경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는 부모님이라면 이 세상에서 장수하고 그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섬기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자녀와 자녀에게 정말 축복이 이어지게 하는 그러한 가족들, 그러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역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며 잘 섬겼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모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사랑과 존경과 이런 모든 것들을 잘 드렸는지 살펴보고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없이 의무적으로 혹시 부모님을 섬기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불평하며 또 부모님이나 시부모님이나 이런 어른들께 그런 마음을 갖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또 영적으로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성도들이 모두가 다 영육간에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들어 부쩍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우리 주 안에서 모든 가족들 오늘도 건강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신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말씀을 항상 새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각 가정의 부모님과 어른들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른 섬기는 법을 잘 또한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가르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그들이 어른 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잘 섬기고 그리하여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고 살아가는 가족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위에서도 어머님을 사랑하며 기억하기에 제자에게 부탁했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항상 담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본을 통하여 어린 자녀들에게는 주 안에서 하나님 섬기는 법을 잘 가르치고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또 부모님을 공경하는 법을 알기에 복된 삶을 살아가는 축복이 가정의 자녀들에게 전수되는 그런 모든 우리 복된 가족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도마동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 하심으로 주 안에서 참으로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